안녕하세요. 데브멘토 IT 온에어 유진상 기자입니다. 코리아 2011 IT 온라인 컨퍼런스. 오늘은 기업 솔루션 유통을 주도하시는 KT 채종진 본부장님을 모시고 인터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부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인사 좀 잠깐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KT의 기업 프로덕트 본부장을 맡고 있습니다. 채종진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본부장님, 최근 IT 업계에 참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2012년 혹은 또는 앞으로 3년에서 5년 정도 IT 업계의 키워드가 있다면 어떤 게 있는지 좀 간략하게 좀 안내를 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어떤 것이 중요해질 것인지 좀 예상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다시피 IT 업계는 큰 변화가 그동안도 있었고 앞으로는 더 큰 변화가 있을 걸로 생각합니다. 한마디로 주요 키워드를 이야기하자면 현재 모바일이 주요 키워드고 앞으로 오픈, 그리고 convergence, 그리고 아웃소싱 이런 것들이 주요 키워드가 되리라고 봅니다. 그 중에서 가장 제가 개인적으로 사업적으로 연계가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convergence로 보고 있습니다. Convergence라는 기존의 IT나 ICT의 기술들이 모든 산업 영역에 적용이 되어 갖고 새로운 value를 창출하는 그런 새로운 산업들이 나타나리라고 봅니다.
소프트웨어 유통의 변화도 참 많았던 것 같은데요. 비즈메카 또 SaaS 형태 등 정말 많은 유통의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 변화 과정에 직접 있으셨는데요. 소프트웨어 유통의 변화에 대해서 좀 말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과거부터 이제 기업 쪽, 특히 기업 쪽 소프트웨어 유통은 이제 패키지가 첫 번째 단계였고, 그 이후에 ASP라는 이제 개념이 나와서 온라인으로 이제 유통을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최근에는 이제 SaaS라고 이야기하는데, 결국 KT도 한 10여 년 동안 ASP에 이어서 SaaS까지 그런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그 와중에 저희들은 많은 시행착오도 있었습니다. 결국 지금 와서 이제 저희들이 정리해서 보니까 결국 소프트웨어도 앞으로 open collaboration, open platform 그런 개념으로 가서 오픈 개념이 이제 본격적으로 도입되리라고 생각됩니다.
통신업계에도 많은 변화가 있었는데요. 통신업계들도 글로벌로 많이 준비를 해나가고 있습니다. 통신업계 앞으로의 그 변화에 대해서 어떤 준비를 해야 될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통신업계 입장에서 보면은 전통적인 통신은 사실 그 상대국 입장에서 보면은 규제 산업이고 기간 산업입니다. 그래서 이 통신 자체를 글로벌로 진출하는 것은 굉장히 아주 저개발 국가 아니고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통신 쪽도 철저하게 이제 IT하고 접목이 되어서 아까 이제 말씀드린 convergence 영역으로 그 비즈니스 모델들도 만들어지고 그 convergence 영역이 이제 해외로 글로벌로 나가는 그런 식으로 바뀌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지금 계속 이제 convergence 말씀을 하셨는데요. 이제 아무래도 최근에 KT에서 출시한 오아시스 때문에 좀 그런 말씀을 하신 것 같은데, 또 얼마 전에 또 기업용 온라인 마켓 사업 설명회를 하셨거든요. 그 기업용 온라인 마켓이라는 것이 어떤 것인지 좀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좀 전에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솔루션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이제 소프트웨어에 기반한 특정 업무용 소프트웨어, 업무용 솔루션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업무용 솔루션들이 분야가 아주 다양한 분야가 이제 펼쳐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전통적으로 보면 오피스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기업용 솔루션으로 전통적으로 이야기하는데 앞으로 그런 분야뿐만이 아니고 일반적인 분야뿐만이 아니고 각 업종별, 산업별 솔루션들이 계속 지금 나오고 있고 앞으로 더 많이 확대되리라고 보고 있고, 그런데 이제 문제는 그런 소프트웨어들이 우리 전통적인 이제 통신이나 그 IT의 강점들이 이제 잘 결합이 돼야 되는데 현재 상태를 보면은 아일랜드화된 솔루션이 이제 주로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꽃집에 꽃배달 솔루션이 있다면은 그 꽃배달 솔루션 자체가 stand-alone으로 이제 온라인이지만은 stand-alone으로 돌아가는데 그런 부분이 통신하고 이제 결합이 되면은, 즉 발신번호 서비스하고 이제 결합이 된다든가 이런 식으로 이제 결합이 되어서 고객들한테 더 편하고 또 솔루션 꽃집 입장에서 또는 솔루션 개발자 입장에서 수익도 더 올라가고 꽃집 입장에서도 훨씬 효율적인 그런 솔루션이 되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솔루션들을 이제 유통을 이제 시키는데 그 유통 부분 자체가 각종 다양한 업종들이 존재를 하기 때문에 온라인 유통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오픈 플랫폼 이야기가, 오픈 플랫폼을 저희들이 이제 제시를 하고 그 오픈 플랫폼을 통해서 쉽게 고객들이 접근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기업용 온라인 마켓을 만드신 배경도 같이 지금 방금 말씀하신 데 녹아 있는 것 같은데요. 그럼 개발사와 개발자하고 수요자 또 유통망 등 요 전반적인 생태계 측면에서 어떤 의미를 갖게 되는지 좀 말씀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오픈 플랫폼의 구성 요소는 크게 이제 두 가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픈 API하고 오픈 마켓플레이스 두 가지로 쉽게 이제 설명을 드리는데, 오픈 API는 이제 뭘 이야기하느냐면은 아까 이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솔루션을, 소프트웨어를 개발을 할 때 KT 입장에서 보면은 KT가 가지고 있는 유무선의 강력한 솔루션들이 있습니다. 아까 발신번호도 뭐 마찬가지지만은 통화, 뭐 무선 쪽에서는 위치 기반, 뭐 이런 통신사업자가 가지고 있는 솔루션들이 있습니다. 그거를 API로 저희들이 오픈시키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API에 의해서 일어나는 이제 매출, 통신 서비스 매출도 일부 솔루션 사업자들하고 공유를 하겠다. 그게 이제 오픈 API의 이야기고, 이 오픈 API라는 거는 꼭 통신 사업자의 API만 있는 게 아니고 솔루션 개발사들도 API를 좋은 API들이 있습니다. 어플리케이션 쪽에 좀 가까운 API지만 그것도 우리가 third party API 해갖고 KT의 오픈 플랫폼에 같이 동참을 할 수 있게 그렇게 이제 만들어 갈 생각이고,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오픈 마켓플레이스입니다. 오픈 마켓플레이스는 그렇게 개발된 솔루션들이 우리 마켓플레이스에 올라와서 그 솔루션 사업자 간 또는 고객들 간 또는 중소기업들이, 자영업자들이 쉽게 이용할 수 있는 그런 마켓플레이스를 오픈을 시키겠다는 거죠.
지금 이제 기업용 온라인 마켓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이제 다른 곳에서도 할 수 있는 사업이지 않느냐라는 생각을 좀 해보게 되는데요. KT만의 강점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게 KT만의 강점일까요?
이거는 누구나 다 할 수는 있습니다. 할 수는 있는데 <clears throat> KT의 강점이라 하면 우리가 유무선 항상 이제 제3자가 KT를 쳐다봤을 때 강력한 네트워크가 뭐를 갖고 있다 뭐 이야기합니다. 그 뭔가가 있습니다. 그 뭔가를 우리가 솔루션 개발자들한테 오픈을 시키겠답니다. 그게 이제 다른 누구도 갖지 못한 이제 KT만의 이제 강점을 솔루션, 이제는 오픈 개념으로 솔루션 개발자들하고 같이 가져가겠다는 거고, 그리고 거기에 의해서 백 오피스에서 이루어지는 과금부터 시작해서 모든 운용 시스템도 같이 공유를 해나갈 생각입니다.
지금 API를 오픈하시는 거를 굉장히 강조하시는데 이제 아무래도 되게 굉장히 혁신적인 것 같은데요. 이 API 개방의 의미와 API 개방을 어떻게 하실지 좀 간략하게 좀 설명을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예를 들면 그동안 KT가 어떤 솔루션을 개발하면은 KT는 그 KT가 가지고 있는 네트워크의 강점들을 독점적으로 그냥 우리만 했습니다. 그거를 이제는 이 영역 자체가 산업적으로 보면은 전 산업 영역으로 다 확대가 되기 때문에 KT가 자체적으로 가져갈 수 없다는 걸 저희들은 이제 판단을 하는 거고, 그래서 이 업계에 있는 모든 솔루션 개발자들을 여기에 이제 동참을 이제 같이 이제 시킬 생각이고, 이제는 우리가 독점적으로 가지고 있는 걸 우리가 독점을 하겠다는 게 아니고 모든 개발자들한테 오픈을 시키겠다는 아주 큰 전환점이 이제 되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또 극복하셔야 할 점들도 좀 많으실 것 같은데요. 어떤 게 있을까요? 또 그리고 KT의 기업 앱스토어를 키우기 위한 전략이 있다면 좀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좀 전에 이제 말씀드렸었는데, 결국 개발자들한테 우리가 이 API에 대해서 강점에 대해서 얼마나 이제 잘 알리고 이걸 잘 이용할 수 있게 쉽게 이용할 수 있게 해줄 수 있느냐, 그게 이제 관건인 것 같고, 또 두 번째가 이런 통신 API들을 이용해서 솔루션 개발을 하고 그게 이제 고객들이 사용했을 때 통신 매출이 유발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아까 발신번호 이야기 잠깐 했는데, 발신번호에 의해서 KT가 예를 들어서 수익이 들어오면은 그 통신에 유발된 거에 대해서 일부를 솔루션 사업자한테 일부를 쉐어해 드리겠다 하는 게 동기를 불어 일으키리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제 오픈 마켓을 하시기 이전에 정말 비즈메카 등 다양한 형태의 기업용 솔루션 공급을 주도해 오셨는데요. 기업 프로덕트 본부장님으로서 앞으로 KT의 기업용 프로덕트 개발 계획이라든가 아니면 공급에 대한 비전에 대해서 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계속 convergence 이야기하는데 convergence입니다. 각 산업 영역에 우리가 어떻게 효율적으로 솔루션들을 만들어 나갈 것인가. 그리고 그 산업 영역에서 우리가 얼마나 많은 우리가 솔루션 개발사들을 하고 우리가 라인업을 같이 해서 파트너십으로 잘 가져갈 것인가. 그 두 개가 키라고 저희들은 생각합니다.
IT에 몸담고 싶은 젊은이들이 참 많이 있는데요. 무엇을 공부해야 할지, 어떤 것을 준비해야 할지 조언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현재 IT 업계에서 일하고 있는 후배들에게도 힘내라라는 좀 격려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재 굉장한 이제 그 변화기에 있습니다. IT라는 게 앞으로 무궁무진한 분야로 이제 확대가 되리라고 봅니다. 결국은 모든 분야에 IT가 다 접목이 되는데 결국 거기에 핵심은 소프트웨어입니다. 근데 그 소프트웨어, 물론 자기 전공에 의한 그 소프트웨어나 그 기술은 당연히 이제 알아야 되고, 결국 중요한 거는 그 convergence 되는 그 산업의 금융이면 금융 쪽 지식, 예를 들면은 철강이면 철강 쪽의 그 산업도 좀 이해를 해야 되는 그런 시대가 앞으로 오리라고 보고, 결국 많은 경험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많은 곳에 좀 이래 관심을 가지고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힘내십시오.
네, 지금까지 KT 채종진 본부장님 만나뵙고 말씀을 나눠봤는데요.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예.
예.